네, 안녕하십니까. 저 Elsevier에서 근무하고 있는 장현주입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큐에스티에이치 대학 랭킹의 연구 성과 평가 지표입니다. 어, 저희 Elsevier가 요 티에스, 어, 큐에스티에이치이의 성과 평가를 말씀드릴 수 있는 이유는 저희 데이터가 두 개의 랭킹에 활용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어, 먼저 세계대학 평가부터 시작해서요. 큐에스와 티에이치이의 성과 평가 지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계대학 평가 관련 동향을 잠깐 보시도록 하겠는데요. 현재 스물세 개의 세계대학 랭킹이 발표되고 있습니다. 아래 그래프에서 보시면 이천삼 년도에 상해교통대학 랭킹을 비롯 시작으로 이천사 년에 큐에스, 이천십 년에 티에이치이, 이천십삼 년 네이처, 그리고 이천십구 년 에이쓰리라는 랭킹까지 발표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세계대학 랭킹 외에 아시아나 유럽 지역, 그리고 한국, 일본 등의 국가, 또 주제 분야, 그리고 티에이치 임팩트 랭킹 같은 테마 랭킹 등이 확산이 되고 있습니다. 또 대학들 입장에서는 이러한 랭킹에 들어가려는 진입 장벽이 있지는 않고요. 랭킹 방법론 또한 굉장히 견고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발표되는 랭킹 순위가 증가되고 있는데요. 현재 티에이치와 큐에스는 약 천 위권까지 발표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티에이치 자료에 의하면 앞으로 한 이천오백 위권까지 발표한다는 계획이 있는 것으로 보면 랭킹의 대학들이 반드시 관심을 가져야 할 시기가 다가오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랭킹 분석에 기반이 되는 데이터 건수가 엄청난 속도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또 랭킹 관련 데이터를 누구나 확인할 수 있습니다. 뭐 랭킹 기관이라든가 다른 대학, 컨설팅 회사, 그리고 데이터 제공사 등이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대학들은 데이터를 정확하고 투명하게 입력해야 하는 그런 요구를 받고 있다라고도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지금 보시는 화면은 어, 전 세계 스물세 개 대학 랭킹이 활용하는 평가 지표들입니다. 음, 뭐 reputation부터 시작해서 어, 여러 가지 지표들 보실 수 있는데요. 여기서 중점에서 보셔야 할 부분은 논문이나 인용과 같은 연구 영향력 지표가 삼십 퍼센트 이상 활용되고 있기 때문에 연구력이 좋은 학교라면 대학 랭킹에 진입하는 데에 큰 어려움이 없을 것으로 보실 수 있습니다. 때문에 랭킹 관련된 지표 중에서 연구성과 평가 지표는 점점 중요하게 확인하셔야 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어, 지금 보시는 그래프는 큐에스와 티에이치이에 포함되어 있는 한국 대학의 수를 보시고 있습니다. 이천십이 년부터 보시고 있는데요. 현재 티에이치이에는 삼십일 개 한국 대학, 큐에스에는 서른 개의 한국 대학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한국 대학들의 수가 증가되는 것 같이 보이지만 이는 발표하는 랭킹 수가 증가되어 있기 때문이고요. 비율로 보면 티에이치는 이 점 이 퍼센트대, 큐에스는 삼 퍼센트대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어, 지금 보시는 두 가지 그래프는 왼쪽에 있는 큐에스이고요. 오른쪽은 티에이치이 지표를 보시고 있는데요. 티에이치와 큐에스의 백 위권 대학의 평균, 그리고 오십 위권 대학의 평균, 그리고 백 위 안에 랭크되어 있는 한국 대학들의 평균 지표를 비교해서 보실 수 있습니다. 먼저 왼쪽에 있는 큐에스 지표부터 보시게 되면 어, 아무래도 이번 유월 달에 발표된 기, 기준으로는 여섯 개 한국 대학이 백 위권에 포함되어 있는데요. 모든 지표에서 평균보다는 아무래도 좀 낮게 경쟁이 약한 것으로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평가된 결, 결과를 보고 서른 개 대학의 그 점수를 확인해 보면 서른 개 대학 중에서 열여섯 개 대학이 평판도 점수를 확보하고 있습니다. 비율은 오십삼 점 삼 퍼센트 정도이고요. 스물일곱 개 대학이 교원당 학생수 점수를 확보하고 있습니다. 이 중에 일곱 개 대학은 이런 지표들 중에서 이 지표만을 가지고 종합 랭킹에 포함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 얘기는 우리나라 대학들에서 이 교원당 학생수 점수가 매우 중요하게 활용되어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고요. 아마도 비율이 이십 퍼센트이기 때문에 이 비율은 굉장히 중요하게 보실 필요가 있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스물두 개 대학이 인용 영향력 점수를 확보하고 있습니다. 티에이치로 넘어가서 보시게 되면 두 개 대학이 백 위권 안에 포함되어 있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인더스트리 인컴 부분에 있어서는 다른 평균보다 월등히 높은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는 우리나라 대학들 전반에 적용되는 경향이라고 보실 수가 있는데요. 안타깝게도 이 비율 이 점 오 퍼센트밖에 적용되지 않기 때문에 랭킹에 크게 영향을 미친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음, 그리고 연구라든가 아니면 인용이라든가 이런 부분에 있어서, 그리고 국제화 부분에 있어서 우리나라 대학들의 지표가 경쟁력이 조금 낮은 것으로 보실 수 있습니다. 음, 정리해서 한번 보시면 연구력, 그러니까 즉 논문의 인용 영향력 향상이 되면 아무래도 대학의 평판도 향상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고 있고요. 평판도가 올라가면 외국인 교원이나 학생 유치에 아무래도 수월할 수 있기 때문에 연구력 향상, 평판도 향상, 국제화 지표 향상을 위한 이런 선순환 구조를 이루는 전략들을 개발할 필요가 있겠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큐에스 부분은 김태환 지사장님께서 많이 말씀을 주셔서 저는 간략하게만 말씀을 드리고 넘어갈 건데요. 저희 이제 연구, 논문수라든가 인용수, 그리고 국제화 지표 등은 저희 스코퍼스 데이터를 활용하고 있다고 보실 수가 있고요. 이 부분은 제가 질문을 많이 받는 것 중에 하나인데요. 큐에스는 저희 스코퍼스 데이터를 가져다가 본인들이 표준화를 합니다. 그래서 지금 공식은 보시는 바와 같고요. 주제 분야인 뭐 인문사회, 의학 이렇게 분야별로 해서 지표를 조정하고 있기 때문에 스코퍼스 데이터를 그대로 쓰는 것보다는 약간의 보정이 이루어질 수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고요. 저희가 평균적으로 보면 원래 인용수 대비해서 한 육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까지 감소되는 경우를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아마 지사장님 말씀하신 것처럼 팩트 파일을 보면 조금 더 자세한 설명을 확인하실 수 있으실 것 같고요.
그리고 국제화 지표인 아시아 랭킹에서 쓰고 있는 아이알엠 같은 경우에는 이것이 아마도 좀 생소하실 수 있으세요. 작년부터 활용이 되셔서 이용하시고 있는데요. 마갈레프 다양성 지수를 활용해서 계산이 되고 있습니다. 어, 보시는 것처럼 음, 국제 협력을 통해 발표된 논문을 국제 협력을 한 기관들 뭐 이런 비율로 나누어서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실제적으로 산출하시는 거는 이제 공식도 나와 있어서 확인하실 수가 있고, 또 저희 솔루션 중에서 사이바를 통하시면 직접적으로 이 지수를 계산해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주제 분야별 랭킹은 다섯 개 분야 사십팔 개 주제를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각각의 지표별로 확인하실 수가 있고, 저희 쪽에서 보실 수 있는 Citation per Paper나 H index는 적게는 영 퍼센트에서 많게는 삼십 퍼센트까지, 그러니까 간호학이나 뭐 수의학, 뭐 치과학 같은 경우에는 이 분야 인용 점수가 높다라고 하면 랭킹 진입을 조금 더 적극적으로 고려해 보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음, 이제 티에이치이 랭킹 관련해서 성과 지표를 보시도록 하겠는데요. 아마 이런 화면을 굉장히 자주 보셨을 것 같습니다. 연구성과 평가 지표 중에서는 일단 이제 교원당 논문 수가 육 퍼센트 또는 팔 점 육 퍼센트까지 포함되는 걸 보실 수가 있고요. 여기에 교원당은 학교에서 제출한 숫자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논문의 인용수는 저희는 Field Weighted Citation Impact라 그래서 상대적인 피인용 지수를 활용하고 있는데요. 이번에 이 지수는 보정 피인용 지수라고 해서 비케이에도 한 십 퍼센트 정도 활용된 지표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국제협력 논문 비율이 약 이 점 오 퍼센트 정도 활용되고 있습니다. 이 에프더블유씨아이 같은 경우에는 삼십 퍼센트 정도나 활용되고 있기 때문에 이 지수가 높은 학교는 아무래도 랭킹 진입에 조금 수월하다고 보실 수가 있고요. 이미 서희우 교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유니스트라든가 세종대학교 같은 경우는 이 지표로 인한 그 혜택을 조금씩 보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기관의 에프더블유씨아이가 백 퍼센트 활용되는 건 아니시고요. 우리 기관의 에프더블유씨아이가 오십 퍼센트, 그리고 기관의 에프더블유씨아이를 국가로 한번 보정한 것이 오십 퍼센트 비율로 들어가게 됩니다. 이것은요, 아무래도 미국에 있는 대학들하고 중국이나 뭐 한국에 있는 대학들하고 에프더블유씨아이를 비교해 보시면 미국에 있는 대학들보다는 한국이나 중국 대학들 에프더블유씨아이가 낮기 때문에 그 국가의 평균 에프더블유씨아이로 한 번 더 보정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리나라의 에프더블유씨아이가 일 점 공사이기 때문에 일 점 공사보다 낮은 대학이라면 그렇게 좋지는 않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자 수가 천 명이 넘는 논문의 경우에는 저자 수가 이제 저자가 기여했다고 하는 것을 명확하게 확인하기 어렵기 때문에 이 경우는 인용의 오 퍼센트 정도만 반영된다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음, 작년에 아마 티에이치 랭킹에 참석하신 분들께서는 이미 안내를 받으셨겠지만 에프더블유씨아이가 삼십 퍼센트 정도 활용되기 때문에 이 비율이 너무 높아서 이를 좀 다각화하는 방법에 대한 논의가 시작되고 있습니다. 일단은 보시면 에프더블유씨아이를 그대로 십 퍼센트 활용하는 방향, 방안이 있고요. 그리고 상위 뭐 좋은 저널에 발표된 논문 뭐 비율이라든가 아니면 에프더블유씨아이 기준 상위 이십오 퍼센트의 에프더블유씨아이 값을 활용하는 방안 등이 논의 중에 있고요. 그리고 뭐 저자수 많은 천 명 이상을 제한하는 거라든가 국가별 가중치를 제외하는 방법, 그리고 인용 기간을 좀 조정하는 방법, 그리고 큐에스에서는 자기 인용을 제외하지만 티에이치이는 자기 인용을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이를 제외하는가 여부까지 검토하고 있는 상태라고 보실 수 있고요. 여기는 이제 밑에 부분에 보시는 예시로 한번 학교들의 설명을 드려보고자 하는데요. A는 종합대학이라고 보시고 B는 의대가 없는 중소규모 대학, 그리고 C는 과학기술 특성화 대학입니다. 각각의 에프더블유씨아이를 보실 수 있는데요. C 대학 같은 경우에는 에프더블유씨아이가 일 점 칠팔이라서 평균 대비 칠십팔 퍼센트 이상 인용된 걸로 보실 수 있죠. 그런데 상위 이십오 퍼센트 기준 에프더블유씨아이를 보면 더 올라가는 걸 보실 수 있으세요. 그리고 상위 십 퍼센트 저널에 발표한 논문 비율 같은 경우에도 이 대학은 굉장히 유리하게 적용하는 걸, 적용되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에프더블유씨아이가 약간 평균적인 개념이라고 보시면요. 이를 상위 논문이나 상위 저널에 발표된 논문 비율을 변경했을 때 역시 인용이 많이 된 학교들이 조금 더 유리한 고지에 들어갈 수 있는 확률이 생긴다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변화하는지에 대해서 저희 쪽도 안내를 받으면 같이 공지를 드리도록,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설문조사의 경우에는 저희 티에이치 같은 경우에는 Elsevier가 설문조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물론 설문지 작성은 티에이치이에서 하고 있고요. Elsevier가 teaching과 reputation survey를 동시에 진행하는데요. 뭐 큐에스는 설문조사 리스트를 제출하시잖아요, 학교들께서. 그런데 티에이치 같은 경우에는 저희 스코퍼스에 있는 저자 profile이 있습니다. 이 profile을 기준으로 논문을 많이 쓰신 분들을 이제 대상으로 설문조사 대상이 되시는 거고요. 그런데 국가별로 뭐 미국이나 인도나 중국 같은 경우 연구자 수가 많기 때문에 유네스코라든가 오이시디에 나와 있는 국가별 연구자 비율로 약간 보정을 한다고 보실 수가 있고요. 설문조사는 십일월 달에 시작해서 삼월에 완료하는 것으로 보실 수 있습니다. 역시 설문조사는 우리나라 말 한국어로도 진행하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은 티에이치 주제 분야별 랭킹입니다. 티에이치 주제 분야는 음, 열한 개 분야 삼십이 개로 발표되고 있는데요. 평가 지표가 보시는 것처럼 주제 분야별로 다릅니다. 그리고 랭킹을 발표하는 기관 수도 다릅니다. 뭐 몇, 몇백 개까지 이렇게 다른데요. 그렇기 때문에 랭킹 진입이라든가 랭킹 향상을 위한 전략들을 수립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 분 남으셨습니다.
지금 조, 네, 종합대학은 순위를 올리기 어려우셔서 아마도 이제 그 주제 분야별 랭킹 확대하신 방향으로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뭐 각각의 이런 지표별을 지수를 확인하신다 그러면 조금 더 전략을 잘 세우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 말씀드리면 심리학 같은 경우에는 사백일 위까지 랭킹이 발표되고 있는데요. 우리나라 대학 두 개, 연세대와 고려대만이 여기에 포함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임팩트 랭킹입니다. 이것이 작년부터 발표되었기 때문에 관심을 좀 받고 있으시고요. 그리고 이는 유엔의 지속 가능 개발 목표 열일곱 개를 기반으로 발표가 되고 있습니다. 각각의 주제 분야별로 랭킹을 제출하실 수도, 데이터를 제출하실 수가 있고요. 이를 기반으로 점수가 높은 세 개와 십칠 번을 기반으로 종합 랭킹이 발표되고 있습니다. 올해 랭킹은 사월 달에 발표되었는데 이천십사 년에서 십팔 년 데이터를 기반으로 해서 발표가 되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은 우리나라 대학들 열여섯 개가 이제 티에이치 임팩트 랭킹에 포함되어 있는데요. 그 순위를 보실 수 있습니다. 연세대학교가 사십칠 위로 가장 높은 걸 보실 수가 있으시고요. 한양대, 경북대, 경희대 순으로 랭킹이 발-, 어, 랭킹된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보시면 서울대와 고려대학교 보지, 보이지 않는데요. 이는 두 개 대학은 데이터를 제출하지 않았기 때문인 것으로 이해하실 수 있겠습니다. 음, 이 부분은 이제 제가 보여드리고자 했던 건 우리나라 대학들이 에스디지 주제 중에서 어떤 분야에 경쟁력이 있는지로 말씀드리기 위한 건데요. 종합 순위에 나와 있는 그 순위를 기준으로 하면 우리나라 대학들은 에스디지 이 번하고 삼 번 그리고 팔 번, 구 번에서 경쟁력이 있는 것으로 보실 수 있겠습니다. 교육의 질인 에스디지 사 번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 대학들이 데이터를 많이 내고 있지만 종합 순위에 들어갈 정도로 그 지표의 값이 점수가 높진 않은 것으로 보실 수 있겠습니다. 어, 지금 보시는 것은 티에이치 임팩트 랭킹에서 음, 연구력 지표 이십칠 퍼센트가 활용되고 있는 지표들인데요. 모두 다 스코퍼스와 사이발 데이터를 활용하고 있다고 보실 수 있습니다. 가장 기본적으로 들어가는 건 논문 분야에서 논문이 칠 퍼센트에서 많게는 십사 점 오 육 퍼센트까지 활용되고 있고요. 그 다음으로 들어가시는 것은 상위 십 퍼센트 저널에 발표된 논문 비율, 그리고 에프더블유씨아이가 가장 활발하게 활용이 되고 있습니다.
음, 여기서 이제 특허수 들어가는 부분이 하나 있는데요. 이는 우리나라 대학들이 많이 제출하는 어, 에스디지 구 번, 뭐 산업이나 혁신, 사회 기반 시설 부분인데요. 단순하게 특허 수가 아니라요. 우리는, 우리 대학의 논문을 인용한 특허 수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이거는 저희 SciVal이라는 솔루션 통해서 쉽게 확인하실 수 있으시고요. 마지막으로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큐에스는 유월, 티에이치는 구월에 발표되고 있고요. 큐에스는 저희 데이터를 이천칠 년부터, 티에이치는 이천십사 년부터 쓰고 있습니다. 큰 차이점이라면 큐에스는 저희 스코퍼스 데이터를 본인들이 도입해서 본인들이 분석을 하고 있고요. 티에이치는 저희 SciVal 데이터를 저희가 티에이치 쪽으로 보내는 것으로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천 개까지 랭킹이 발표되고 있고요. 인용면에서 보시면 음, 큐에스는 자체적으로 이제 산출한 엔티씨씨라는 걸 활용하고 있고요. 티에이치는 에프더블유씨아이, 그리고 자기 인용이 포함 안 되지 않느냐, 포함되느냐 또한 큰 차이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데이터 범위와 추출 시기는 큐에스는 말씀하셨으니까 티에이치만 말씀을 드리면 어, 티에이치 이제 이천이십일 구월 달에 발표될 데이터 같은 경우에는 이천십오 년, 십구 년 논문이 이천이십 년 오월 데이터 기준으로 추출돼서 산출된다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설문조사는 저희 스코퍼스 저자 프로파일 기반이기 때문에요. 저자 프로파일에 대한 정리 또한 필요하실 것으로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준비한 내용 모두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